근신하다는 말은 self-controlled, 자신을 스스로 절제하는 겁니다. 세상에 좋은 것 많이 있는데 그에 대한 경계심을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 앞에 영적으로 합당하지 아니하면 단호하게 끊어버릴 수 있는 그것이 근신이라 그 말입니다. 또한 깨어라고 했습니다. Be sober, 정신 차려라 그 말입니다. 조금 더 방심하면 자신도 모르게 죄의 지배를 받습니다. 타협합니다. 넘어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. 넘어지는 건 여러분 잠깐입니다. 항상 근신하고 깨어있지 아니하면 넘어집니다. 여러분, 믿음의 분량이 있다고, 경험이 있다고, 연륜이 있다고 깨어있지 아니하면 마귀를 이길 수 없습니다. 성경은 우리에게 권고합니다. 망령되고 허탄한 신화를 벗어버리고 경건에 이르도록 너 자신을 연단하라. 영원한 영광의 나라에 갈 때까지 깨어 근신하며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